취업 준비하며 카페 알바 중인데 하루는 60대로 보이는 아줌마 손님 4명이 입장. 점심 피크 시간에 와서 제일 좋은 자리에 앉더니 뜨거운 아메리카노 딱 한 잔씩 시키고 5시간 동안 수다. 그렇게 해가 질 때쯤 슬슬 일어나길래 나가나 보다 했는데 갑자기 나한테 오더니
사장님, 이거 테이크아웃 잔으로 좀 옮겨주시겠어요?
먹다 남은 커피를 테이크아웃 해달라는 거였는데 보통 이런 경우 다 해주긴 하지만 1년 알바하는 동안 5시간 넘게 있던 손님이 남은 커피 옮겨달라 하는 경우는 처음이었음. 그런데 더 충격적인 건 4잔 모두 진짜 거의 원샷 정도도 안 되는 한 입씩 남겨두고 4잔 전부 테이크아웃 잔으로 옮겨주고 물이랑 얼음을 가득 채워달라 하는 거. 진상한테는 절대 호의를 베풀지 말라는 평소 사장님의 명령을 받들어 안 된다고 했더니
세상에 남은 커피 테이크아웃 안 해주는 데가 어딨어요? 이거 법적으로 무조건 해줘야 되는 거 몰라요?
갑자기 법까지 들먹이면서 뭐라 하길래 나도 기분 나빠서 끝까지 안 해준다 하고 서로 대치. 그러자 옆에 있던 아줌마 한 명이 급발진하면서
이렇게 거지근성으로 일하니까 평생 작은 카페나 하고 있지. 커피 맛도 더럽게 없는데 일하는 사람 인성은 더 더럽네.
카페 모든 손님들이 지켜보고 있는 와중에 저렇게 모욕스러운 말을 거침없이 내뱉어버리는 거 너무 당황스러워서 지금 뭐라고 하신 거냐고 다시 물었더니
거지근성에 인성 더럽다고 했다. 어쩔래?
평소 진상 손님 대응할 때마다 혹시 몰라 애플워치 녹음기 무조건 켜두는데 바로 녹음 내용 사장님한테 들려드렸더니 지금 당장 신고하라 하시길래 경찰에 신고. 결국 아줌마는 모욕죄로 벌금 30만원 나왔는데 진짜 인간에 대한 회의감이 드는 사건이었음.